수고하셨습니다, 형님.
고생했다. 음.
들어가십시오. 아, 근데 얘는 좀 불쌍해. 한민정 이 친구. 인생이 불쌍한 친구입니다. 이 친구의 미래가 걱정됩니다. 민정아, 사랑해. 주위에서 너한테 사랑해라고 말해주는 친구가 없지? 사랑해. 행복한 인생 살아. 나 진짜 좀 처음 들어 이런 감정. 제 감정이 나한테 그 공감이 됐달까? 저 친구의 미래가 어떨까? 민정이랑 듀오 한판 할까? 한민정이었나? 오케이. 민정아, 민정아, 듀오 하자. 캐리해줄게. 진짜 캐리해줄게. 와봐. <laughs> 아, 너무 좋아 이런 거. 약속 하나만 해달라는데? 우리 팀에 패작이나 어뷰 같은 애들 잡히면 오케이 오케이 다치 써줄게. 절대 안 해줘. <laughs> 가시죠. 배우겠습니다 우리 민정님. 디코 되나요 혹시? 근데 오더 듣고 가고 싶은데. 물소가 뭐죠? 당신 여자임? 뭐야, 이 사람 여자였어? <laughs> 남자면 환영이지. 디코 가자 친구야. 어? 아니 <laughs> 뭐야 너. 어이가 없네. 나 몇 살이냐고 물어보는데 몇 살이라 할까? 그냥 27살이라 할게. 틀딱이라는데? 씨, <laughs> 개빡치네. 민정아, 민정아 마이크 되니 혹시? 엄마 아빠 있다고? <laughs> 아니, 이 계정 키우기 전에 다른 계정으로 유명했다고? 악질로? <laughs> 그럴 것 같아. 이 악질 새끼야. 컷. 아, 민정아 마이크 안 돼? 아, 진짜로 이 판만. 민정아, 내가 방송한다고? 나도인데? <laughs> 들어올래? 너를 환영해주는 친구들이 많을 거야. 아, 뭐야. <laughs> 민정이 등장. <laughs> 민정아, 내가 볼 때 너 스트리머의 감각이 살아있다. 어? 마이크 킨다. 그래. 아, 역시 방송을 알아.
들리세요?
아, 이 새끼 남자였다, 지. 들려. 민정아. <laughs> 민정아, 됐다, 마이크. 응, 환영해. 완벽한 낚시. 오케이, 넌 뒤졌어, 친구야. 아, 리시나, 이걸. 민정아, 얘기 좀 해봐. 아, 이 새끼 그냥 키보드 파이터야. 말을 해, 말을.
아, 예.
스트리머가 되고 싶은 거 아니야? 자기 PR 한번 해야지.
아, 근데 <clears throat> 방송할 땐 착한 척 하는데
방송할 때 착한 척 <laughs> 이 새끼 지말로 그냥. <laughs> 양심은 있네, 양심은.
사람들이 나의 실체를 알아버렸네.
아! 나 왜 열로 다른 계정 이름은 서예지라고? 새끼 그냥. <laughs> 저기 안 좋은 추억이 떠오르네. 내가 옛날에 메이플 할 때 그거 있잖아. 메이플 애인. 거기서 내가 한번 인상사기를 당했어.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친구가 남자였더라고. 그때 좀 충격 먹었어. 그쪽 컨셉으로 방송을 해보는 건 어때? 매운맛 방송.
아, 매운맛. 알겠습니다.
이렇게 갑자기 공손해. 어디 갔어?
키보드로 말할 때랑 실제로 말할 때랑 달라서. 그냥 키보드 워리어라서.
아, 좋다. 이거 탑정글빨로 이기겠다, 이 판. 펜타키 뽑고 나랑 얘기해, 나랑.
아니, 제가 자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서. 아니, 틀린 말을 하면은 솔직히 바르게 고쳐주는 그런 게 제 성격인데.
그치? 좋았다.
하, 아펠이 너무 못한다. 이지렬 할 것 같아서 유미한 건데 계속 이렇게 끌리네.
이게 아펠 유미는 좀 느낌 없긴 하다. 나이스. 잘 빨았다. 오케이. 우리 둘이 캐리해보자, 이거. 루시안 유미로.
근데 저 이거 지면은 강등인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진짜 개빡게 할게, 그럼. 아, 민정이 강등시키면 안 되지. 향 미포를 한번 잡아야 되는데, 저거.
아, 저거 완전 괴물이네. 시야 먹으러 갑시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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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각?
아, 야, 데미지 뭐야?
아씨.
미포한테 뒤진 시간이 0.9초야. 이 뭐지?
어? 강등 안 당했다.
아, 이걸 안 당하네?
아, 저 소라 갈 테니까 저랑 보 뛰고 가요.
소라카랑 보띠오를 가라고?
저 모스트 1인데 아니면 유미학 가요.
<laughs> 아니, 근데 너 도대체 정체가 뭐야? 야, 생각해봐. 너 지금 아이콘? 이거 뭐냐, 이거 아리?
네.
아이디 한민정 서예지? 심지어 모스트 소라카 유미 잔나.
아, 카타도 하는데.
트위치 아이디는 희연입니다. 뭐야?
네, 그냥 두 글자 아무거나 한 거예요. 아니, 저 한 판만 <laughs> 버스 타고 싶은데. 아니, 보듀 한 번만 갑시다.
아, 한 판만 더 해줄까?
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잘하시는 분인 줄 몰랐네. 대회에 나오시는 분이랑 듀오하니까 영광입니다.
<laughs> 아까 나보고 뭐 아이디 산예매. 이 새끼 채팅 로고 좀 올려봐야겠다.
아니, 근데 진짜로 아이디 산 애들이 많더라고요. 막, 제 주변에 챌린저인 사람들, 막 아이디 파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보니까.
아, 진짜로? 진짜로?
오해를 했네요, 제가.
아, 그럴 수 있죠. 아, 근데 그걸 판다고? 채를 찍고?
첼계정을 100만 원 정도에 팔던데.
아, 첼계정 100만원 싸게 먹히네 그래도. 근데 넌 뭐냐, 그거 뭐 박제당했다며.
아, 저 유튜브에 제가 똥 싸는 영상만 올리더라고요.
박제당했어.
그것 때문에 저 만나고 다 던진 애들 많아가지고 마스터에서 다이아 4까지 떨어져가지고 그냥 아이디 지웠어요.
아까 너 나랑 같이 만났던 판 탑라이너가 클태명이었어, 알아?
아, 진짜로요?
보니까 저번에도 만난 적 있는 것 같은데 서예지 계정으로 만났을 때 또 우리 원딜이랑 싸웠거든요.
그때 안 싸운 사람이 누구야?
아, 근데 저는 잘하는 사람한테는 욕 안 하고 오히려 좋은 말 해주는데 트롤이나 전적 안 좋은 애들 있으면 욕해요. 약간 좀 그런 애들 싫어해서.
전적이 안 좋을 수도 있잖아. 어떻게 항상 좋아.
열심히 해서 좀 지는 거는 저는 이해는 하는데 막 애초에 할 마음 없는 애들 있잖아요. 전전판 캐틀 전적 보면은 그냥 아이디 산 거 같은데 평점이 막 0kill 2대 0어시, 3kill 7대 6어시, 1kill 7대 1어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솔직히 대리받는 애들이 원딜로 막 몇 판 이겨줘서 대리받기 막 이런 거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애들 최근 승률 안 좋은 애들 대부분 대리받은 애들이 많아요.
민정아, 게임 안 하면 이제 평소에 뭐해?
저 게임밖에 안 해요.
학교는?
학교요? 예, 휴학했습니다.
뭐 하고 싶은 건 따로 없어? 뭐 게임 말고?
저는 그냥 롤이랑 스타밖에 안 해요. 롤 하기 전에 스타만 했는데 1대1 패는 거 재밌어서 그냥 스타 하다가 애들이 롤 하라고 해서 그냥 롤 한 거죠.
그치. 내가 볼 때 넌 팀 게임이 좀 적성에 맞는 것 같진 않아.
아, 근데 제가 롤을 너무 늦게 시작했어요.
근데 많이 올렸네. 재능이 있네 게임에. 그 정도면은.
얼랭 때 레벨 20 몇 대 다이아 솔킬 땄어요.
재능이 있네 게임에 확실히. 혹시 너 꿈이 있니 민정아?
아, 네, 저 그냥 로 먹고 살고 싶습니다.
원래 그런 말이 있어. 착한 척만 하다 보면은 사람이 진짜 착해져. 안 먹으면 여기 부시 먹어야지, 부시 먹어야지 민정아. CS 먹고 못 먹게 해 그냥 이렇게.
아니, 근데 저 진짜 악질 유저라고 소문 많이 하는데 좀 해명 좀 하고 싶은데.
고쳐 나가겠습니다. 약속을 해야지. 어? 저 새끼 채팅 치는 거 봐. 캐리 인정? 쟤 보면 무슨 생각이 들어?